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티브아칭. 여러분, 오늘은 헬즈 사이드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바람, 현재 베이블레이드 주인공 중 한 번도 이기지 못한 최악의 주인공이죠. 크로스엑스랑은 다르게 한 번도 못 이기는 불쌍한 주인공이면 뭔가 좀 약간 그런 애 베이. 네, 구성품. 먼저 블레이드 헬즈 사이드 있네요. 그 다음에 사 다시 육십, 그리고 T, 헬즈 사이드. 과연 이건 강할지 안 강할지 모르겠네요. 얘가 타입이 밸런스잖아요. 네, 그러면은 먼저 헬즈 사이드를 여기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슛! 네, 확실히 뭐 드랜소드 마냥 나쁘진 않네요. 그러면은 제가 갖고 있는 베이 두 개, 나이트 실드와 드랜소드 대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드랜소드부터 쓰리, 투, 원, go 슛! 고 슛! 오, 너무 이 드랜소드가 투입하기도 전에 그냥 얘가 나가서 아웃됐네요. 그냥 나이트 실드 먼저 쓰리, 투, 원, 고 슛! 고 슛! 오! 오! 근데 뭐죠? 아까 제가 봤는데 공격은 공격은 헬즈 사이드가 했는데 버스트는 버, 공격은 헬즈 사이드가 나이트 실드가 했는데 왜 버스트는 헬즈 사이드가? 이 베이 생각보다 안 좋네요. 혹시 그 안티 주, 지금 현재 불쌍한 주인공에서 그런가? 쓰리, 투, 원, 슛! 오, 드랜소드를 튕겨냈습니다. 이게 그 가끔 나쁠 때도 있고 안 나쁠 때도 있네요. 그럼 다음은 다시 한번 드랜소드 먼저.
어라? 생각보다 이게 뭐죠 도대체? 한번 개조해볼까요? 제가 반, 그 드랜소드, 나이트 실드, 그리고 그 헬즈 사이드 했을 때 쓰라는 조합이 하나 있었거든요. 먼저 이 드랜소드에 나이트 실드에 이 ratchet을 장착시키고 비, 비트는 헬즈 사이드. 그리고 헬즈 사이드는 할 게 없다 보니까 여기서 헬즈 사이드에 드랜소드 그리고 나이트 실드의 드라이버. 아, 비트, 비트. 사실 이건 사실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때도 똑같은 게 사실 드라이버 하나만으로 타입이 결정된다는. 쓰리, 투, 원, 오션. 드랜 개조 드랜소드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오션. 오션. 오. 아, 잘 싸워줬는데 얘 너무 돌다 보니까 스태미너가 바닥나네요. 확실히 이게 아무래도 역시 스태미너를 쓴 것보다 나이트 실드를 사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아니, 아니 위저드로 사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하... 그러면 여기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